안녕하십니까, 박식물의 야생야사 박식물입니다. 오늘 날짜는 8월 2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 이렇게 카메라에 켜서 촬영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께 글러브 한 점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 보고 있습니다. 네, 바로 이 글러브인데요. 바로 얼른 열어보겠습니다. 이 글러브인데요. 이 로고를 보시고 아시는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 바로 메이저라는 회사의 글러브입니다. 제 채널을 오랫동안 봐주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메이저라는 회사의 배트들을 몇 개 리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회사가 일단 국내 회사고요. 그리고 원래 이제 배트로도 유명하지만 글러브도 제조를 하는 회사입니다. 실은 이 글러브는 메이저에서 제게 캐치볼 때의 느낌, 그리고 사용할 때의 느낌을 한번 리뷰 좀 해주십사 하셔서 제게 무료 제공을 해주신 글러브입니다. 제가 이렇게 업체로부터 지원을 받아 리뷰를 해보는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된 거는 물론 우리 광고주님 덕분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 구독자분들이라는 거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. 구독자분들께서 제 영상들을 많이 봐주시고 좋은 댓글들도 많이 달아주신 덕분에 제가 이런 기회까지 얻어서 이렇게 리뷰를 해보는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이 글러브에 대해서 꼭 말씀드려야 할 특이사항이 있는데요. 이 글러브는 메이저에서 진행하는 1.5등급의 글러브입니다. 1.5등급이다 하면은 보통 이게 딱 언뜻 생각나기로는 1등급과 2등급의 중간, 그러니까 1등급 가죽이라고 하기에는 좀 안 좋고 2등급 가죽이라고 하기에는 좋고, 이런 등급의 가죽으로 글러브를 만든 게 1.5등급이다 라고 일견 떠오를 수 있는데, 이제 이 글러브는 그런 게 아니라 특이하게도 이제 글러브를 이렇게 착수를 했을 때 이 공이 닿는 이쪽 부분의 가죽은 Japan Steer Hide, 즉 메이저의 1등급 가죽으로 만들어져 있고요. 그리고 이 배면부, 그러니까 손등 부분, 이 위쪽 부분에 해당되는 가죽은 2등급 US Steer 가죽으로 만들어진 글러브입니다.
제가 이 내용을 사장님한테 처음 들었을 때 되게 좋은 아이디어다 라고 생각했던 게 무엇이었냐면은, 이거는 이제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옐리치 글러브인데, 물론 이 옐리치 글러브 같은 경우는 HOH 등급, 그러니까 즉 HOH 등급의 가죽으로 전체가 만들어진 그런 글러브인데도 제가 저번에 리뷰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포구면 쪽 가죽은 상대적으로 좀 더 좋은 가죽을 쓴 것 같고, 이 배면 쪽 가죽은 좀 상대적으로 좋지 않은 가죽을 쓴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손가락 쪽을 보시면은 처음 살 때부터 이렇게 운 자국들, 약간 주름 같은 게 있었던 글러브인데, 이게 물론 외관상에는 아쉽긴 하지만 포구면 쪽 가죽이 좋다 보니까 사용상에는 뭐 전혀 아쉬울 게 없었는데요. 이 글러브도 마치 그런 개념처럼 이 공이 닿는, 공의 스핀을 멈춰주는데 가장 관여를 많이 하는 포구면 쪽 가죽은 좋은 가죽을 쓰고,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 글러브의 품질에 덜 관여를 하는 이 손등 쪽 그리고 배면부 쪽 가죽은 2등급 가죽을 써서, 전체적으로 1등급을 쓰면 물론 좋은 글러브겠지만 적절하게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소재를 배합함으로써 단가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글러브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지금 이 글러브의 오더 가격은 20만원대 중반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글러브 오더 업체 치고는 좀 저렴한 편에 속할 수 있는, 그렇다고 가장 저렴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합리적인 가격대에 형성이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 글러브 같은 경우는 1.5등급 글러브의 내약 샘플 글러브이고요. 제가 줄자로 측정해 보니까 11.75인치 어간으로 나오더라고요. 무게는 500g 중반대가 나왔는데 처음에 글러브를 착수했을 때 무게감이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괜찮은 밸런스라고 생각을 했고요. 메이저 사장님께서 길들이기와 캐치볼을 조금 하시고 제게 주신 글러브다 보니까 이렇게 사용 흔적이 좀 있습니다. 근데 그거를 감안하고서라도 이 글러브 포구면과 배면을 보면 이런 광택이랄지, 그리고 가죽의 모공, 이런 조밀조밀한 정도는 나름 괜찮은 것 같은 그런 인상을 주었습니다. 배면부도 2등급이라고는 하지만 나름 깔끔한 느낌이고요. 그렇지만 다만 아쉬운 게 이 파이핑의 조립 품질이 그렇게 아주 정교하다는 생각은 안 들고요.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착수를 해봤을 때 이 손가락 마디 쪽이 살짝 좀 걸리는 듯한 느낌이 나가지고 이 안쪽을 봐봤더니 파이핑의 이게 마감이라고 하나요? 이 파이핑 가죽을 이게 stitching을 치고 이런 남는 가죽들 잘라내는 것들이 약간은 좀 균일하지 않게 잘라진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. 근데 이제 뭐 이거는 아무래도 샘플격 글러브다 보니까 나중에 정식으로 뭐 일반 소비자분들께 출시가 되는 글러브 같은 경우는 어떻게 또 달라질 수도 있겠지요.
이 글러브의 패턴 같은 경우는 정확히는 어떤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이 마타가 있고 재방구가 그렇게 넓지 않다는 점을 봤을 때 약간 알티스의 620이 생각나기도 하는, 그러니까 620과 똑같다, 아니면 뭐 형태가 비슷하다, 뭐 끈 구멍 이런 위치랄지 각도랄지 이런 것들이 비슷하다, 이런 개념이 아니라 착수를 해보고 조작을 해보고 그리고 공을 물려봤을 때 이 공이 움켜쥐는 느낌 자체가, 이 느낌만 봤을 때 알티스의 620 패턴과 비슷하다라는 인상을 받았고요. 그리고 더 비슷하다고 생각됐던 글러브가 뭐였냐면은 팬덤이라는 그 글러브의 내야 패턴, 그 중에 이제 마타가 있는 내야 패턴, 그 제품과 좀 비슷하다는 인상을 받았고, 또 명가라는 국산 브랜드가 있는데 그 브랜드의 이 마타 있는 내야 패턴과 착수감이랄지 글러브 전체적인 형태의 느낌이랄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유사하다라는 그런 인상을 받았습니다. 네, 일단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촬영한 이 글러브에 대한 첫인상에 관한 부분이고, 글러브를 써봐야 좀 더 이 글러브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앞으로도 종종 캐치볼과 그리고 용병경기 가서 실사도 해보면서 이 글러브에 대한 느낌과 생각을 또 차근차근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촬영은 여기서 끝!
아, 피처 화이팅! 오메. 아우, 죄송합니다. 아, 대시를 못하겠어. 오더 글러브를 구매하시려는 분들 중에 하이엔드급의 가격은 부담되셨던 분들께는 무조건 이 제품 구매하세요 라는 말보다는 그래도 선택지 중에 넣는 건 괜찮지 않을까요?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글러브라 느껴졌습니다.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